지프를 대표하는 모델 랭글러의 부분 변경 모델이 공개됐습니다. 지프는 지난 5일 2023 뉴욕 오토쇼에서 새롭게 변신한 랭글러 페이스리프트를 공개해 주목을 끕니다. 소폭 변경된 외관 디자인과 눈에 띄게 커진 센터 모니터가 눈길을 사로잡으며 루비콘 trim의 경우 전면 sway bar 분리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외관 전면부를 살펴보면 지프만의 7슬롯 그릴이 기존보다 얇아졌으며 헤드램프 주변 일부와 그릴 전면을 검게 칠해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또한 헤드램프 내부 그래픽도 변경돼 완전히 동그랗게 표현된 주간주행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기존 7인치 디스플레이가 12.3인치 화면으로 크기를 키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커진 화면에 따라 중앙 송풍구는 화면 하단으로 이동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유커넥트 5로 업그레이드 됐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를 비롯해 안드로이드 오토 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의 경우 기존과 같은 2.0리터 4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 3.6리터 6기통 가솔린 엔진을 탑재합니다. 최고 출력은 각각 270마력과 285마력을 발휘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4xe의 경우 합산 출력 375마력을 발휘합니다. 랭글러의 trim 레벨은 entry 모델인 스포츠를 시작으로 윌리스, 사하라, 하이 엘티튜드, 루비콘 X 및 루비콘 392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약간의 변화만으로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한 신형 랭글러의 판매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현행 모델 대비 대폭 인상될 것이란 분석이 있습니다. 국내 판매 중인 지프 랭글러의 가격은 7,710만원에서 1억 130만원에 형성돼 있습니다.